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은 그리움, 외로운 밤 나의 꿈길 디딜고 와서 눈이
같이 나눠 먹어요. 많아요.
아니, 뭘 나눠 먹는, 뭘 나눠 먹는,
부시는 아침 햇살에 곱게 깨어나지.
전 촌에서 안 사 먹어봐서 그렇다.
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 그림자, 잡을 수 없는 긴 손짓 당신으로 항상 내 곁에 머물러 있는 너의 모습이여.
염색은 까만 거 하면 되나요? 전부 다.
아니,
두 분 다 염색하실 거죠?
예.
어.
아이고, 고맙다. 나는 참 이거 봐, 숫기가 많아갖고.
나도 훔쳐서 맨날 들려다 말고 들이다 말고 그랬어.
그래, 숱이 많은 건 잘,
아이고 내일 이렇게 나하다 말고 또 내일 이렇게 나하다 말고 물을 많이 있는데.
<coughs>
숱이 많은 쪽은 잘못 만났네.
어?
잘못 만났네, 제가.
안 많아.
술도 안 많아.
안 많아.
깨끗해.
독일은 쑥, 쑥이 많은 것보다 많아.
아, 아까 숱 많다고 하더니 내가 잘못 만났네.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
안 그래. <laughs> 깨끗해.
봐봐, 진짜 골라보면 알아. 골라보면 알아. 여기 저런 게 많은 사람 많으면 안 돼.
농담입니다, 농담. 농담입니다.
아니지. 농담해도 봤다고 진담해도 괜찮아, 우리는.
우리 공짜로 해줘.
여기 이제 한번 오면 다음에 또 이제 쉽게 오지.
응, 와, 와, 또 해줘.
음.
한 번만 이제 터놔놓으면.
그전에도 한번 목 따가지고 갔는데.
제가 새로, 새로운 마을을 자꾸 만들고 있거든.
어,
아. 그전에 여기서 했다 또 뭐 드렸더만.
이쁜 사람이 이쁜 사람 이쁜 짓을 뭐.
가, 같은 마을에는 되도록이면 잘 안 가려고.
아.
이제 또 그 마을에는 미용실도
젊은 사람들 많이 있는데 안 가요.
젊은 늙은 사람이 많아, 우리는 동네.
아.
그런 나이 드신 분들 해드리려고 내가 다니는 건데, 몸이 불편하거나 그런 분들.
그렇게, 그렇게, 우리도 그렇게 다리가 아플 때. 내가 먼저 할까?
예, 이쪽에 앉으세요.
무슨 하나 둘 쓰약고 옷에 안 묻을까?
예, 안 묶게 할게요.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바쁘다.
바쁘다. 묶어 해.
이걸 먹어야 되고.
묶어 해. 아, 묶어야 돼. 묶어, 묶으면 제일이다. 몰라고 다 사람이 이러고 살, 살지 않아. 안 그래?
네.
응.
난 속에서 어디 가서 보여갔는데.
아, 저 화장실 있잖아, 저거. 저 남자 화장실 다 해놨잖아.
밖에 가서 가서 볼까?
청소 좋아. 괜찮아. 깨끗해. 청소해놔서.
어디 가?
그냥 처음에 이거 나와서 이거 뜨거워요.
음, 이거 찍어서 지금 따뜻하게 따뜻하게 좋아.
뜨겁죠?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어저께보다 낫구만.
예, 조금씩 풀리지?
음, 조금 어저께보다 낫다.
응,
아따, 참말 또 불빛이다, 불빛.
응. 전부 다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에요, 저분들?
수영, 수영. 구례로 수영된 게.
수영?
음.
음, 세련됐네.
그러는데, 아, 지금은 복지가 잘 돼갖고, 진짜 잘해.
응. 그러니까.
복지가 잘 돼서, 뭐, 너, 못, 못 살면 뭐, 집 다 고쳐주고, 뭐, 밥 주고, 뭐 주고, 뭐, 뭐, 맛있는 거 다 갖다 주고, 뭐, 생일이면 생일에 해주고, 진짜 없는 사, 사, 세상이, 사세, 세상이라.
아이고, 그러니까. 음, 저 싸갖고 가야겠다.
어?
안 하고 가야겠다고.
왜, 왜?
복지가 너무 <laughs> 있는데 내가 왜 이거.
이, 또, 또, 아, 복지 나라에서 해준 건데, 뭐.
그래, 나를 해준데 내가 왜 그, 이거 더 어려운 데로 가야 되겠다.
아, 다, 다 해줘. 뭐, 안 해준 게 어디가 있어? 어디, 어디, 어디가, 어디가 있던가 안 해주니까. 우리 대한민국엔 다 해줘. 응. 몇 살 잡쌌대?
<laughs>
물어봐야겠네. 딸만은, 딸만은 나이를 묻었는가?
아유, 비슷할 거예요.
응?
비슷할 거야, 아마.
우리 딸은 신소이라.
어,
우리 더 잡쌌다 조금, 응.
제가 더 많네.
뭐, 응.
아, 웃겨.
좋게, 좋게 좋으라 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해줬다. 우리 새끼들 딸이 너희나 되래, 나는.
음,
아들 안 나고, 아, 아들 군청에 다니고.
아, 여기 군청에.
그래, 군청에.
음,
그래갖고 딸내들도 다 잘 살아.
음.
아이고.
근데 안, 안 해야 되겠다.
안 해, 그죠?
오님은 지금 해당사항이 하나도 안 된다.
아, 나?
그래.
안 그래? 그래도 저, 저, 뭐냐면 거시 타먹는디?
어? 예. 어?
노령연금이랑 다 타먹는디?
그러니까. 이거 뭐 나는 더 저기 어려운 사람 해드려야 되는데.
어디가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사람이 어디가 있대?
혼자서만 할 건갑네.
예?
어?
혼자만 해.
혼자 해요, 혼자. 혼자 금방 한다.
어,
보들랑가 머리칠랑가 형님?
어, 친다.
머리 쳐야지. 머리 쳐드릴게. 예쁘게 쳐드릴게요. 하는 이야기지.
예쁘게.
오늘 치고 나면 예쁘다고 또 부산까지 찾아오신다고.
아, <laughs>
어,
아, 예쁘면 어디까지 가야 돼?
그럴 수도 있어, 뭐, 그럴 수도 있어.
어.
코도 다 빨아먹을
아이고, 허리야. 그거 뭐, 뭐, 뭐,
금방 안 녹는다, 그래도.
어.
밭에 콩밭이 다냐, 볶밭이 다냐, 아이고, 뭐.
아, 그, 유남때 그렇게 해놨다네.
콩밭, 아이고, 밭이 땅이면 되죠.
똥파, 똥포.
도파, 도팔.
똥포,
똥포, 이거 나가 내려놨지.
땅이 그 불쌍했어.
이거 금방 이십 분 있다가 까먹으시면 되거든요.
음, 음, 시계를 봐야지.
어, 이거 오래 있는 게 아니거든.
어,
이제 다
어느 가서 저 가서 까마, 까마 뿌려야지, 어느 가서.
나는 안 아프대, 자기.
여기는 동네가 큰가 봐요.
아, 동네가 우리 토지면에서 제일로 큰 건 이제 얼마 없어.
음,
토지면에 제일로 컸어.
안 아픈 사람
동네도 좋다.
좋지. 살기가 좋아.
크고, 예.
사람들 인심이 좋아.
음,
약삭빠르들 하는 이 동네는.
음.
그러던 것도 뭐야.
그래도 여기는 어머님들이 제가 처음 왔는데도 저, 경계를 안 하고 반갑게 맞아주시네.
응, 반갑게 해주지. 어, 반갑게 해주지.
다른 데는 가면 어쩌다가 억수로 냉정하게 하는 데 있어요.
어,
제가 뭐 팔러 온 것처럼.
어, 어, 어,
근데 저는 그거 이해하거든.
어,
어머님들이 뭐 혹시나 머리 해주고 공짜로 해주고 뭐 나중에 돈 달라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어머님들은 또 오해할 수도 있잖아.
어. 그래, 무다 의심 가지 않는다는 사람이 와도 그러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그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응,
근데 저는 충분히 이해하지.
응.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몇 번 지나가는 길에 몇 번 들리면, 이제,
응. 내가 인연이 돼, 인연이, 인연이 돼.
어, 저기 나와서
서로 알고 되고.
아니, 이제 몇 번 이제 가면 이제, 이제 한다니까.
어, 어.
처음에는 좀 어색해가지고, 안 한다 했다가,
나 그런 싫었는데
이제 또 와, 잉, 언제, 잉?
못 보는.
예, 이제 뭐, 저, 저기, 가을에 오든지 내년에 오든가.
응, 응, 가을에 와.
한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뿐이 못 가요.
어, 그렇지?
제가 다니는 데가 많아요.
어, 그렇게 봉사를 하면, 그래도 저, 나라에서 좀 도와준가?
아니요, 이건 나 혼자 좋아서 다니는 건데.
도와서, 그 할매들 해주려고.
예, 예. 제가 미용생활도 오래 했고,
어, 저 좋은 데 가서, 나중에 가서 돈 많이 벌고, 조금 그냥 안 아프고 살아.
나 많이 오는데 까면 되지.
그러니까.
응, 돈 갖고.
제가 저기 공적 받으려고 다니지 뭐.
응, 새끼는 몇이나 됐대?
이제 이쁘네.
딸 하나, 아들 하나.
어, 아이고, 아이고.
딸은 시집 갔고,
그때 우리 딸이 시집간
아들은 이제 아직 안 갔고.
참.
했으니까 이제 저 저기 살살 바람 쐬러 다니면서.
그러니까 이제 쉬는.
돈 많이 벌어놨구만.
아니, 돈은 안 벌었어요. <laughs>
<laughs> 삼십 년 했으니까.
이제 다 했어.
어.
아, 아, 나, 나 하고 저 금방 했지.
내가 많이 벌었네. 신랑이 많이 까먹었지.
내가 뭐냐 한다 했어.
어,
<laughs>
간 김에.
본 사람이 신랑이 또 까먹어.
물 든다고? 응. 나는 머리 뭐 이제 뭐 든다고 했는데. 또 묻혀놨는데 또 해야 돼.
이거 이제 이렇게 묶어놓으면 뒤에 옷이 안 묶거든.
어. 아.
네. 됐습니다.
다 줬어? 아이고, 아이고,
네.
금방 예쁘네.
다 골고루 들었어? 골고루 다 들으셨어, 앞에.
이러니까, 이 염색만 이렇게 발라주고 커트만 하니까 열 명도 한 시간이면 다 해요.
응. 그러지.
어.
빨리 그만, 손이 빨리.
제가 손이 빠르고.
응.
됐지.
그러니까 손이 빨리.
이게 어, 여기서 보네.
아, 몇 시인가 지금?
응.
봐봐, 시계.
아니, 우리끼리 집에 간다고 자네집 간다고 국제 휴가 있는 거 어?
응.
사람들이
어이, 딸내 몇 시, 지연아, 몇 시가 봐. 이십 분 되면 깔보란대.
나 머리 좀 자르려고.
모르겠어? 응.
지금?
응.
네 시요.
네 시? 그러면 이십 분 있다 얼른 가서 하고.
어, 네 시 이십 분에 감으시면 되겠다.
예, 예.
아니면 내가 먼저 할게. 나 일 가야 돼.
아이가.
다 놀다가 오시.
저기 어머니, 백발 어머님부터 먼저 해드리고.
내가 뭐 머리 뭐 진로 앞에 친다고 했는데 저 어느 사람이 앞에 들어앉아 그래갖고
그러면 끌고 온 사람이 없겠네.
괜찮은지. 아니, 안 하시는 분들은 싫어한다.
오분 전에
음.
저거도 먹는다고 나는.
머리카락 날려고 한다. 제가 동네를 한국에 일, 이 년 다닌 것도 아니고.
어저께 좀 나사. 어저께 좀 나사.
그리고 막
맞더라 죽겠대요.
그래, 어디서 보내줘서 온 거요?
새벽에 난
어디서 보내주는 게 아니고 저는 저 혼자 그냥 다녀요.
난 날새들이
봉사로 다니겠구만.
그냥
저는 저 혼자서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그냥 다니는 거예요.
아이고
지금 미용실 쉬는, 오늘 쉬는 날이거든.
완전
그 쉬는 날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이 조리 지리산 밑에 이런 데 가요.
아, 타는 거 파이다 타는.
그러니까 이 시내 나가기 힘든 데 있잖아. 그런 데 다니지.
이
아이고, 가.
그리고 젊은 엄마들 안 해줘요. 어머님은 좀 젊고.
저, 우리가 정때 한다니.
엑스엑스야. <laughs>
나는 그래서 부산에서 오셨다 그래.
응.
아이고 머리도 잘 치겠다 싶어서 내가 나와봤는데.
예쁘게 치지.
그니까 나도 싶어
그렇게 머리 좀 잘라주시오.
어머님들이 오늘 오기는 해드릴게요.
오늘 우배를 갔구나 어떻게나 하다가
근데 되도록이면 제가 이제 해드리는 어머님들 나이 드신 분들을 많이 해드리지. 몸이 좀 불편하거나
나
이런 분들 해드리려고 제가 다니는 거지.
그렇게 우, 우, 우리들은 얻는 놈 못 가.
젊은 사람들은 운전도 하고 다니.
우리가 뭘 문제를 내.
진짜 우배를 우배를 못 가.
그러니까는 젊으신 분들은 운전도 하고 다니잖아. 그러니까는
어제 다 견뎌요.
<laughs> 진짜 손 이러고 다니시네.
칠십 대까지는 처녀라니까.
나 칠십 넘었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칠십 대까지, 칠십아홉까지는 처녀라고.
<laughs> 시골에는 안 그래 그래도.
커트 예쁘게 쳐드리지.
이제 순서를 잡아야겠네. 나 비아이 엄마 다음에 해야겠다.
네, 이십 분 있다 감으세요.
나가 혼나 했는데 나가 나가 혼나 저 사람이 앞에 온다서 앞에 오라
염색은 누가 또 하실 거예요, 염색?
언니 염색 돼?
그랬어.
염색 안 하시나, 원래?
어?
염색 안 하시나?
어, 이 염색도 하고 머리 좀 살짝 씻으라.
염색 하신다고?
아이고 머리 치면 안 되겠구만.
뭘 안 씻대?
염색만 하면 염색만 해야지.
그럴까?
아니, 저기, 저기 흰머리 어머님부터 먼저 해드리고.
먼저 잘라줘 보시죠.
가.
바쁘다요.
예, 예, 됐어요.
요거 요거
아, 잠깐만.
형님 먼저 잘라.
금방 잘라드려. 오 분이면 돼, 오 분.
형님 먼저 잘라. 그 다음에 나.
그래, 얼른 시원해. 아니, 얼른 할까?
오 분이면 된다고. 빨리빨리 합시다. 저도 빨리 하고 부산 가야 되거든요.
아이고,
그러게요.
예.
저렇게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지. 이제 다음에 가끔씩 올게요. 여기 알아놨으니까. 근데 미용실 가까우면 안 가요.
안 가고 차 타고 가야 돼, 좀.
예, 이십 분이죠. 어.
쳐, 쳐, 그냥 쳐.
내가 안 그래도 여기 구례 한번 오고 싶었거든. 구례 한번 가봐야지.
그러면서 막 방에서 그랬었구만.
아이,
에어컨 밑에서 하라고 했는데 나가시 부르다고 막 그 선풍기 안 틀어놓으면 안 날린디 그런다고.
아, 아니, 염색 바르고 들어가시면 되고.
아니, 예쁜 사람 예쁜지만 하라고 또 안 오질라고 그 냄새나고
어, 그렇게.
예, 또 저기 다니면서 또 민폐하고 다니면 안 되고.
온다고. 응. 그게 맨날 댕겨나고 싹 해서 열.
살짝만 치세요.
예.
많이 치지 말고 알아서.
아니, 알아서 예쁘게만 치면 되잖아요.
응.
예, 제가
너무 다 작게 치면 늙은 사람도 꼴보기 싫잖아.
예쁘게만 칠게요. 제가 알아서.
그래요. 늙어갖고 뭐 이쁘게 해놓은 사람 있을까?
커트가, 커트가 예뻐야지.
아이고, 머리를 예쁘게 쳐놓으면 뒷꼭지도 예쁘지.
어, 커트가 얼마나 중요한데. 고개 조금만 숙여줘.
오늘 물랑 들이고요. 튀기나 시켜요.
나?
예.
안 해.
이 머리는 염색 안 하는 게 예뻐요.
아, 안 해. 그래. 못 질려면 진작 줄이지. 지금 몸서리 나서 안다.
아니, 물은 들여갖고 이제 안 들이려면 이중머리가 된 게 못 쓰겠더만.
이제 안 해.
조금 해라면 보기 싫지.
좀 들여놔면 보기 싫어.
이런 머리는 안 하는 게 훨씬 예뻐.
젊어서부터 줄이갖고 몸서리가 나서 이제 그만 질래.
하기에서 얼마 안 되네요, 이거 올라오는데.
아, 얼마 안 돼.
예, 얼마인데?
십 분도 안 걸려.
길도 너무 좋고, 길도 너무 예쁘고,
<laughs>
거기 섬진강 물이 흐르니까 너무 예쁘네.
근데 나무가 막 다 불어갖고 성징한 물이 다 안 보여.
그러니까. 아니, 어쨌든 간에, 그,
아, 섬진강 흐르는 게 좋고.
봄에 그 벚꽃 필도 진짜 예쁘겠다.
아, 또 그때는 진짜.
근데 이게 그 볼꽃인 게 오래 가면 좋겠어.
어, 진짜.
마침내 오지 않아도 좋은
어머니, 오늘 저 치고 나면 또 내일 또 어떤 또 총각이 또 잘라 먹더라.
그럴까?
어, 큰일이네.
아이고, 좋은 일 났네.
어, 조심하고 다녀야 돼.
마침내 오지 않아도 좋은
<laughs> 그럼 난 없어지잖아.
따라오던가 말던가. <laughs>
어.
겨울에는 해가 빨리 넘어가니까 네 시 되면 나가야 되거든요.
응.